혹시 진돗개가 사나워지는 이유가 훈련 부족이 아니라 너무 아기처럼 우쭈쭈하면서 응석을 한없이 받아줘서라는 걸 아셨나요? 진돗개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닙니다. 자율형 품종으로 분류되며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행동하는 특성을 지니죠. 이건 수백 년 동안 사냥을 하고 집을 지키는 경비견으로서의 역할을 통해 발전한 진돗개의 생존 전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호자가 모든 행동을 대신 결정하고 착하지 하며 모든 응석을 받아주면 진돗개는 인간을 리더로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역할이 뒤바뀌게 됩니다. 보호자를 의지할 존재가 아니라 내가 지켜야 할 대상으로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나타나는 대표적 행동이 과잉 경계와 선택적 공격성입니다. 낯선 사람이나 개에게 예민하게 반응하고 주인을 지키려는 행동이 과도하게 나타나죠. 이건 나쁜 성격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서열 인식 구조 때문입니다. 진돗개 양육의 핵심은 훈련이 아니라 관계 설정입니다. 적절한 거리감, 일관된 규칙, 침착한 리더십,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진돗개는 놀라울 정도로 온순하고 안정적입니다. 진돗개는 주인의 말을 듣기보다 주인의 태도를 먼저 봅니다. 그걸 아는 순간 진돗개는 진짜 가족이 됩니다.